이번 시간에는 일상생활에 필요한 초강력 안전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은 로프가 우측에 와가 있죠. 그래서 지지대 감았죠. 원가닥 하나만 감았습니다. 감고 반대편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2회 이상 감습니다. 하나, 둘, 세 번 감았습니다. 끝가닥을 접어서 이 고리 속에 집어넣는다는 거죠. 그래서 당겨주면 굉장히 안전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지지대를 감싼 후에 한번 회전을 해서 반대 방향으로 지지대를 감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세 가닥이죠. 이 세 가닥을 감습니다. 2회 이상 감습니다. 3회 감았죠. 접어서 고리 속으로 집어넣어주면 매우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감고 반대 방향으로. 그래서 여기서 세 가닥이죠. 로프 세 가닥을 완전히 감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번엔 네 번 감았습니다. 접어서 고리 속으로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당겨주면 초강력 안전매듭이 탄생하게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리 두 개를 만든 후 통과한 튼튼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좌측에는 긴 로프가 위에 있습니다. 우측에는 짧은 로프가 위에 있습니다. 둘 다 위에 있다는 얘기죠. 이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우측의 로프를 좌측으로 이동해서 겹칩니다. 겹친 후에 고리가 공간이 하나 생기죠. 아래 부분인 이 로프를 두 개의 고리 속에 통과시키면 지금처럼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로프가 긴 로프가 상부에 있고요. 짧은 로프가 상부에 있습니다. 두 개 다 상부에 있죠. 걸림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 우측의 로프를 좌측에다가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아래에 있는 고리를 두 개의 고리로 통과시켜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둘 다 위 겹치고 아래에 있는 것을 겹친 고리 속으로 통과시켜주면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리를 두 개 만든 후 통과한 튼튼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로프가 긴 겁니다. 이것은 짧은 로프입니다. 둘 다 위에 있죠. 긴 로프, 짧은 로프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겹칩니다. 겹치고 아래에 있는 로프를 이 고리 속으로 통과시켜 줍니다. 당겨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이 튼튼한 매듭이 된다는 얘기죠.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긴 로프 위에 짧은 로프가 아래죠. 긴 로프 위에 자, 잘못됐습니다. 이 반대 방향입니다. 긴 로프가 아래고 짧은 로프가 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 개 겹친다는 거죠. 겹쳐서 아랫부분에 있는 것을 겹친 고리 안으로 통과시켜주면 이번 시간에는 두 겹을 접어서 회전한 후에 고리 통과한 탄탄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프를 두 겹으로 접었습니다. 이것을 지지대에 감싼 후에 이 로프를 가지고 겹이 세 겹이 되겠죠. 하나, 둘, 셋. 세 개의 로프를 감습니다. 계속 감아서 마지막 부분을 고리 속에 넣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이것을 고리에 감는다는 거죠. 3회 이상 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감았죠. 그래서 접어서 넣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접어서 짧은 로프를 이용해서 감아준다는 거죠. 3회 이상 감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접고 이렇게 당겨주면 되죠. 좌우로 흔들면서 강하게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3회 이상입니다. 이상 감아서 잡고 감아주면 되겠죠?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탄탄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흔들어주면 됩니다. 흔들어서 당겨주면 됩니다.